I love you.
Where?
What?
Show me.
범진이 사과 어딨지? 사과? 사과. 범진아, 사과 어딨지? 사과? 그렇지. 맞아, 맞아. 자, 이 세 개 중에 범진이 어, 딸기 어디지? 딸기? 딸기. 맞아, 맞아. 오, 범진이 잘하네. 자, 두 개 남았지? 범진아, 빵.
아, 이거 맞아, 맞아.
어, 그거지. 강아지 풀.
만져봐. 뜯지 말고 만지기만 해.
뭐예요? 응. 맛있어요?
나 이거 잘라줄게.
들어가 볼까?
어, 바람개비, 바람개비.
탁탁탁. 범진이 탁탁탁. 그치? 우와, 오, 보트다, 보트. 보트.
알겠지?
괜찮아.
어, 깡총깡총 토끼.
안녕.
안녕 해야지. 검은색 토끼네.
도망간다, 야, 소리 지르니까.
어디 갔지?
한 마리 또 왔다.
토끼 안녕. 토끼 안녕.
할아버지 여기 할아버지 봐봐. 이야, 저 범준이 집이야.
내려오면 안 돼?
이야.
어, 맞아, 맞아.
어와, 범준이 벌써 집 한 채 샀어.
거기 뭐야?
거기 뭐요? 읽어봐. 읽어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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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네네네.
오리토끼 찾아볼까?
음냐냐냐. 범진아, 음냐냐냐 해. 음냠냠냐. 음냠냠냐. 어, 안녕. 아니야? 여기 갈 거야? 어, 안녕. 어디, 어디? 여기? 안녕. 여기 갈 거야? 응. 응. 아하. 어이구, 잘 먹네.
아이, 잘 먹네. 또?
<laughs> 이거 너무 작은데?
아니, 어쩔 수 없어.
맛있게 먹어. 응? 범진아, 다 줘야지.
자, 이거.
어, 이걸로 하자.
어이, 무서워.
음.
뭐랑 똑같아?
뻔뻔. 거기 소리를 그렇게 지르면 안 돼요.
왜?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여기 뭐 있어? <laughs> 조심. 범진 조심 조심. 일로 오세요. 잘 올라오네.
열, 열하나, 셋, 넷, 다섯! 박수!
여기 밑에 물고기 있지? 물고기 엄청 많네. 먹이 준다고 하니까 그냥 막 오네. 어, 저기 누나가 물고기 밥 주니까 막 엄청 오네.
잡아. 흔들흔들! 흔들흔들! 범진이가 이거 소리 냈네. 흔들흔들! 찍었어?
응. 황소개구리네.
개구리.
아프리카 황소개구리다, 범진아, 맞지?
범진이 안녕하러 왔네. 범진이도 안녕해.
안녕, 범진이 안녕.
안녕, 했어? 아이, 귀여워. 아, 예쁘다. 귀엽다. 저 범진이 쳐다보네. 범진이 안녕. 나는 프레리독이야. 안녕, 반가워. 우와, 땅을 이렇게 막 판다, 그치? 땅을 막 파지. 공작새네.
범진아, 공자 보니까 어때? <laughs> 밀고 갈 거야? 알겠네, 범진이.
근데 여기 봐야지.
범진아, 집이 커졌네?
엄마. 앉아서 찍는 게 예쁜데.
우와, 이쁘다.
엄마, 호랑나비, 호랑나비. 호랑나비. 범진아, 물고기 어딨어? 어, 저기 있어. 우와, 너무 예쁘다.
새우처럼 생긴 것도 있다.
우와, 예쁘네.
나 엄청 높지? 엄청 높지? 조그맣게 보이지? 어? 아.
아빠, 징징 내려옵니다.
<laughs> 끝까지 못 내려왔네.
<laughs> 아니야, 또 돌아. 지금 하고 싶은 것만. 할머니 안녕, 해줘 안녕. 아니야?
내려가? 또 나온다고 해야지 또. 자, 가봐. 아이고, 범진. 범진아, 저기 좀 아빠 가려서 가.
엄지 거북이 저기도 있다, 저기. 여기 봐봐. 헉, 여기 거북이.
범진은 오, 물에서 오네. 어디가?
엄진아, 앵무새 어딨어?
어, 운전해요, 범진이? 와, 멋있다. 빠방빠방. 여기 보세요. 나올 거야?